그냥 뭐 일자리도 그렇고 뭐 어, 취업 상황도 그렇고 뭐 이런저런 것들이 있잖아요. 근데 결국에는 뭐 위기라, 위기라는 게 기회라는 말이 있습니다. 지금 일본 취업, 지금 뭐 비자 막혔죠. 그리고 뭐 지금 입국 금지됐죠. 이런 기타 등등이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위기가 될 수도 있지만, 그리고 불매운동까지 합쳐서 뭐 일본 회사 안 간다, 일본 내가 왜 가냐 이렇지만, 누군가는 지금 뭐 일본 길이 막히고 중국 길이 막히고 막 그랬어도 그쪽에다가 이거는 내가 살면서 몇 번 오지 않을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고 적극적으로 준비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. 아무도 안 가려고 했을 때 내가 꿈꾸던 뭐 큰 중국 회사, 뭐 텐센트 같은 뭐 큰 일본 회사, 뭐 닌텐도나 스쿠에니 같은 이런 데를 지원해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이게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뭐 안 되면 말고, 남들이 위기라고 생각했을 때 이걸 기회로 삼는 분들도 계세요. 흔히 말하는 가뭄이 많이 왔잖아요. 가뭄이 왔을 때 저수지에 가뭄이 오면 어떻게 해요? 물이 마르죠. 그러면은 가, 저수지에 물이 말랐다고 울고만 있을 겁니까? 아니잖아요. 그 저수지에 땅바닥이 드러났을 때 거기 열심히 파서 더 저수지에 물을 더 많이 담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면 되는 겁니다. 이건 클립으로 남겨주세요, 편집자님. 길게 이렇게 말 잘한 거 오랜만인 것 같아. 안녕하세요, 김진님.